비자가 곧 만료되는데 지금 가서 연장할 수 있을까?
비자가 만료되면 곧바로 불법 체류자가 된다고 들었는데.
잠깐! 비자 만료 전 반드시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체류 기간이 끝나기 최소 한 달 전에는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서류 준비는 하셨나요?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몰랐어요.
비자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재학증명서, 성적증명서, 수수료 납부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그럼 비자 연장 신청을 늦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체류 기간이 만료되면 불법 체류자로 간주될 수 있고 범칙금이 부과되거나 강제 출국될 수도 있어요.
헉, 비자 연장은 미리 준비해야겠네요.
유학생 비자는 체류 기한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만료 전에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 서류를 미리 준비하고 출입국 사무소의 안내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